이월 이십삼일 오늘의 지난 뉴스. 삼백삼 년 로마 제국의 황제 디오클레티아누스는 니코메디아에서 기독교 교회, 성물과 성전을 파괴하고 기독교인의 모임을 불허하는 내용의 기독교 탄압을 위한 칙령을 발표하였습니다. 천육백팔십오 년 독일 출생의 작곡가인 게오르크 프리드리히 헨델이 태어났습니다. 천구백사 년 대한제국 외부대신 서리 이지용과 일본공사 하야시 곤스케의 명의로 한일의정서가 체결되었습니다. 천구백삼십사 년 레오폴 삼 세가 벨기에의 국왕으로 즉위하였습니다. 천구백육십 년 미 해군 소속의 돈 윌시와 스위스의 탐험가이자 발명가 자크 피카르가 잠수정 트리에스테를 타고 마리아나 해구 만 구백십육 미터 깊이까지 잠수하였습니다. 이천팔 년 미국 공군 비투 스피릿 다목적 스텔스기가 괌의 앤더슨 공군기지에 추락하였습니다. 이천십이 년 근지구소행성 삼육칠구사삼 두엔데가 관측되었습니다. 제발 구독 좀!